좋네. 먼저 가봅시다. 제 친구.
Perfect bodies in the shallow blue, drifting fast.
비가 바로 오네요. 학교 가고 있습니다. 연휴 끝나고 가는 학교는 좋네요. <laughs> 오늘 그래도 수업이 하나라서 듣고 집 가서 쉬면은 될 것 같아요.
프로모션 15% 할인이고, 이거는 따로 할인 들어가는 제 제품은 아니고 기본 5% 할인으로 진행되는 제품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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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오늘 1박 2일로 친한 언니네 집에 놀러 가요. 근데 언니가 제주도에 살아요. 애기가 제주도 국제학교를 다녀서 오늘 어쩌다 보니 1박 2일 제주도 여행을 갈 거예요. 지금 약간 가을 되면서 메이크업 제품 조금 바꾼 게 있어서 보여드릴게요.
스펀지에 묻혀서 엄청 은은한 정말 복숭아 같은 색깔이 올라와요. 잘 안 보이시려나? 눈도 약간 이런 코랄색 발라주고 있어요. 그냥 손으로 대충 쓱쓱 하면 끝입니다. 콤부차가 확실히 시큼하니까 호불호가 좀 있을 것 같은데 저는 너무 맛있어요, 콤부차. 그리고 화장실 가는데 도움이 좀 되는 것 같아요. 남자친구가 공항에 데려다줘서 방금 도착했습니다. 이제 친구한테 전화를 해봐야겠어요. 우리 아름다운 지아님?
안녕하세요.
준비되셨나요?
산이 너무 많아.
감성이 넘친다.
나 그치?
한라산 매일 봐도 멋있어.
맞는데, 여기가 맞는데 너무 외로워. 저 많은 산 중에 어느 게 한라산?
엄마 안 울어. 최서준? 엄청 좋은데 여기? 여기 너무 좋은데? 이렇게 재밌는 데를 혼자만 알고 있었어? 우와.
근데 아빠 저기 건넜잖아.
호준아, 여기 거의 정글 같아. 정원아, 안 된대. 엄마께서 안 된다고 하셨어. 나오세요.
엄마 여기 돌 더 있었는데 사라졌어.
사람들 들어가서 그런가 봐.
직접 촬영을 하고 시켰을 정도로 자동차의 기초까지 하나하나 배워나갔습니다. 그러고 있는 스타들이 어린 나이부터 차의 구조와 세팅의 감각을 직접 기록했고 심지어 지난 9월 아제르바이잔 그랑프리에서 우승한 뒤 바로 그 다음 주 다른 모터스포츠
여러분, 저녁이 왔어요. 오늘의 메뉴는 바로 찜닭입니다. 묵은지 찜닭. 요새 왜 이렇게 묵은지 김치 이런 거 들어간 게 땡기는지 모르겠어요. 너무 땡겨요. 막 김치찜, 묵은지, 찜닭 이런 거. 그래서 오늘 저녁 벼르고 벼르다가 지금 묵은지 찜닭을 시켰습니다. 아주 매운맛으로 시켰어요. 진짜 맛있겠다. 전 언니들이 그렇게 육아하는 거 보고 정말 존경심을 느꼈어요. 진짜 조카처럼 자주 보고 같이 어디 놀러도 가고 언니 집에도 자주 놀러 가고 해서 애기들 많이 봤었는데 이렇게 24시간을 함께 있는 건 처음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다르더라고요. 진짜 대단하고 특히 국제학교 있는 언니는 거기에 어쨌든 아이를 위해서 가서 그렇게 있는다는 것 자체가 진짜 너무 멋지고 존경스러웠어요. 근데 그래서 저희가 어젯밤에 꽤나 흥미로운 얘기를 했거든요. 언니들은 결혼 추천하십니까?
난 강추.
아, 진짜 완전 웃기네.
와, 강추.
아, 강추까지 나가신다. 안 해도 후회, 해도 후회라면 하고 후회.
하고 해.
어. 해도 한 번 사는 인생.
아니, 근데 좋은 점이 너무 많아.
결혼해서 제일 좋은 게 뭐야? 아니 근데 이렇게 침묵이 너무 긴 거야.
아니야, 이게 뭐냐면 너무 웃길까 봐.
뭔데?
나는 내가 원하는, 그러니까 아이의 아빠 상으로 결혼했거든. 오빠 아빠로서는 완벽해.
어.
그리고 나도 좀 아니야, 또 다른 아빠가 생긴 거.
엄마로서 완벽해.
어, 맞아, 맞아. 어, 그렇지.
그리고 편안해.
맞아, 맞아, 아니야.
응.
오빠들이 좀 많이 가정적이잖아.
어.
맞아.
그래서 좋아.
아, 근데 진짜 한 번도 내 편이 아니라고 느낀 적은 없지만, 열받는 내 편이라고 느낀 적은 많지.
형부들 다 가정적이야.
아, 근데 그렇게.
맞아. 팀킬.
너무 웃기지 않나요? 언니들 반응이? 근데 다들 <clears throat> 어쨌든 행복하게 잘 살고 있는 모습 보면 당연히 저도 결혼에 대해서 생각이 가끔 들 때가 있는데, 그러니까 결혼이라는 게 하고 싶어서 결혼을 하고 싶다기보다 이 사람이랑 결혼이 하고 싶어서 결혼이 하고 싶은 게 맞는 것 같아서 그렇게까지 조바심이 나지 않는 것 같아요. 이 사람이라는 확신이 있다 보니까 그게 시기가 언제가 됐든 그거는 크게 중요하지 않더라고요. 지금 제 마음은.
매운맛으로 했더니 맵긴 맵네요. 언니들을 만나서 언니들이 장난으로 맨날 야 결혼 늦게 해 내지는 결혼하지 마, 나만 죽을 수 없지, 막 결혼해 이렇게 <laughs> 말을 하지만 사실 언니들이 너무 행복해하고 아이 키우면서도 진짜 인생 최고로 잘한 일이라고 말하는 그거가 진심인 걸 다 알아서 그런 좋은 영향도 많이 받는 것 같아요. 저는 유부녀 친구들 있는 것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유부녀 언니들 만나는 것도 되게 좋아하고 언니들이랑 시간 보낼 때도 되게 행복하거든요. 애기들 만나는 것도 좋고. 그래서 다양한 사람과 친구들, 나보다 나이 많은 친구를 사귀는 것도 좋은 일인 것 같습니다. <laughs> 오늘 이번에 또 이렇게 좋은 경험했잖아요. 언제 이 제주도에 가서 이런 진짜 찐 육아 체험을 해보겠어요. 그냥 귤 먹고 막 진짜 관광객처럼 노는 거 말고 정말 <laughs> 국제학교 어머니의 주말 일상을 제가 체험하고 온 거거든요. 언니한테 물어봤어요. 언니 주말에 보통 뭐해? 이랬는데 언니가 그냥 이렇대요. 그냥 애기랑 어디 가고 밥 먹고 그냥 그게 다래요. 그래서 이런 일상 언제 체험해봤겠어요, 제가. 그래서 좋은 주말이었습니다. 어디선가 양밀크! 밀크가 살찐 이유는 뭐야? 살찐 모습 좀 보여주세요. 우리 밀크 살쪘어요. 우리 밀크 살 엄청 살쪘어요. 우리 밀크 엄청 엄청 살쪘어요. How's dinner going? Good. 매콤한 바질 페스토 파스타. 근데 진짜 맛있다. 그 시판 양념? 자기 뭐 그거 썼지? 진짜 맛있다. 파는 거 같은데? 자기가 그 만든 양념은 아니지. 뭐 청정원 이런 거지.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어쩌고.
어쩌고 저쩌고 있지, 이모가. 서준아, 좋아요, 구독해봐.
어? 좋아요, 구독해주세요.
어?
오늘따라 모든 게 지겨운 것만 같아. 저기 지나가는 사람들 같은 표정들 짓고 있잖아. 의미 없이 흘러가네. 이 하루엔 네가 필요해. 어디로든 떠나볼까. 저기 노을진 길을 따라.